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맡긴 거예요. 자기가 억울하게 고난당하는 거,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 이유 없이 사람들의 오해를 받는 거, 이유 없이 사람들의 비난하고 공격하는 거, 이유 없이 사람들이 인신공격하는 거, 이유 없이 사람들이 내 발 단지를 걸기도 하고 뒤통수를 치기도 하고 배반하기도 하는 그런 극한 상황, 그 어떨 때는 목숨까지 위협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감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이 일을 어느 누구보다도 공평하게 보고 계시고 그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이 부분들을 심판을 반드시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 때문에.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뭐 내 문제로 내 잘못으로 당하는 거라면 그거는 더더욱 감수해야 돼요. 그건 잘하는 것도 아니고 멋진 일도 아니고 선한 일도 아니고 그건 당연한 거예요. 자기가 잘못하고 실수해서 당하는 고난이니까 자기가 감수하는 것이 뭘 억울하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실수와 자기의 잘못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공공연하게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면서 비난의 화살을 다른 곳으로 바꾸잖아요. 그건 참 비겁한 삶이에요. 사람이 고난 앞에서 당당할 수 있어야 되죠. 시련 앞에 당당할 수 있어야 돼요. 생명의 위협 앞에 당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용기들은, 믿음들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이 땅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라갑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단순히 축복만 받는 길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네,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고난의 발자취를 우리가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편만하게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게 주어지는 고난과 시련, 역경이라면 내가 잠잠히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믿음으로 살리라라고 사는 거죠. 때때로 억울하게 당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마 억울한 걸 따지면은 예수님처럼 억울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그리스도께서는 욕을 하는 자들 앞에 욕하지 아니하시고 또 위협하는 사람들 앞에 위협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면서 고난을 이겨내심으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고, 네? 우리가 사함을 받게 되는 거죠. 그가 죽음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가 고통을 받음으로 우리가 고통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를 누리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가정 가운데, 우리 직장 가운데, 교회 가운데 내가 죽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고 내가 고통을 당하고 내가 오해를 받음으로 이 조직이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삶의 원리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목적이 나옵니다. 고난의 목적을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 하나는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그랬어요. 네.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는 얘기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당하신 겁니다. 우리 여기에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이 아까 제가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사야서 53장 5, 6절에 읽었던 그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의 죽음은 자기의 죄값의 죽음이 아니고 극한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감당하고 죽은 죽음이에요. 우리의 죄를 위한 죽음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죄를 진 사람은 죽음을 받아야 되잖아요. 형벌이 있습니다. 저주가 있어요. 심판이 있어요. 어느 누가 다른 사람의 잘못에 끼어들어갖고 그 사람의 잘못을 자기가 부둥켜 안고 죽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전혀 없는 분이시지만 바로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친히 이 땅 육신을 입고 오시고 우리가 죽어야 될 죄의 값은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그 저주, 십자가의 그 형벌을 우리로 내려버리고 자기가 우리의 죄값을 짊어지고 우리 대신에 거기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죽음은 바로 우리를 위한 죽음이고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하기 위한 죽음이고 우리의 죄값을 다 청산하고 치우기 위한 죽음이에요. 그 예수, 우리가 살아도 이렇게 살아야죠. 그렇죠? 우리의 죄값으로 고통당하고 우리의 죄값으로 죽는 문제가 뭘 대단하겠습니까?
나는 그 일과 아무 관계가 없고 나는 그 일에 전혀 깨끗하지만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그 일을 한 것처럼 뒤집어 쓰고 죽을 줄 아는 사람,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그 발자취를 따라오게 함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정당하고 얼마나 재치 있는 사람인지 몰라요. 계산이 빨라요. 네? 그러나 계산적으로 해서 그리스도를 따를 수 없어요. 똑똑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IQ 높이 있을지 모르고 처세술을 보게 될 때 굉장히 탁월할지 모르지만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는 없어요. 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이런 삶을 본받아 살아가는 사람이라. 다른 사람의 짐을 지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 아픔을 위해서 대신 아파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지불해야 될 대가에 자기가 대신 지불해 가는 거죠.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왜 도와야 되는 겁니까? 그 사람들이 게으르고 태만하고 나파하고 그 사람의 문제로 그 사람이 고통을 당하는데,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사십니까? 그들의 죄과 그들의 문제, 그들의 어리석음을 내 것으로 삼고 내가 감당하면서 그래서 그들의 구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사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의 죽음은 여러분과 저의 죄를 대속하고 여러분과 저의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함을 잊어서는 안 돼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성찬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예요. 그리스도의 정신, 그 십자가의 정신, 자기 희생의 정신을 우리가 이 시대에 구현하고 내 삶 속에 구현하기 위해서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은 안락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고 편하게 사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실패, 패배를 내가 끌어안고 함께 가게 될 때 거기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21절 말씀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고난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베드로 사도 얘기가 예수 믿는 도리가 뭐냐? 나 왜 예수 믿겠지? 나 왜 창대교회 남겠지? 너 자신을 희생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이게 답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뭘 얻기 위해서 와 있는 장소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늘로부터는 무한한 구원의 은혜, 자기 희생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은혜를 덧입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그리스도의 발자취, 하나님의 사랑을 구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인 삶을 본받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와 있고 성찬을 하는 거라고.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함이라 그래요. 이건 메시지 분명하지 않아요? 이게 더 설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아, 내가 예수 믿는구나. 아, 왜 믿겠지? 하나님 예수를 불렀구나. 왜 불렀지? 네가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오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종종 그 말씀하셨잖아요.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자꾸 하나님 나라 오면 이 편에 우편에 앉게 해주시고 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시고 뭐 영광, 권세, 부, 명예 이런 걸 얻을 줄 알고 교회 주변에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했잖아요. 나를 따라오려면 너를 부인해라. 너의 생명마저도 부인해야 돼. 너 온감생식, 영광, 부귀, 돈, 물질, 안락 이거 너 구하려고 오면은 너 날 따라오는 게 아니야. 그러니 너 자신을 부인해. 아, 저 약간 희생하 감사. 아니, 너 목숨을 내놓으라고. 너 목숨을 내놓아야 목숨을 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 얘기입니다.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편안하게 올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여러분, 이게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누누이 얘기했던 것이에요. 십자가의 그 길을 가면서 우리가 성찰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십자가의 그 길을 가면서 누누하게 얘기하는데 제자들이 깨닫지를 못한 거죠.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지를 못한 거예요. 나중에 비로소 자기들이 죽으면서 알게 됐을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죽음 앞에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돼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때만에 비로소 생명이 약동하는 것을 그는 느끼기 시작해요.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일 때는 아무 진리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하기 시작하게 될 때는 거기서 생명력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나는 죽는데 그런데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한 당한 고난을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죽음은 우리가 우리 자식을 위해서 죽어주고, 네? 국가를 위해서 죽어주고 또 교회를 위해서 죽어주고 이런 가치가 아니에요. 우리는 죄값으로 어차피 죽을 목숨이에요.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을 목숨이 있게 국가를 위해서 한번 전쟁터에 가서 한번 공헌하기 위해서 한번 죽으라고 보낸 거에 불과한 거단 말이죠. 근데 사형 선고를 받지 않고 완전한 죄가 없는 분, 그분이 죽으신 거예요.
이분 앞에 우리가 뭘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 우리는 은혜를 더 믿어야 돼요. 그것은 아, 내 죄가 다 용서함을 받았다. 내 죄는 다 처리됐구나. 내 죄값은 죽음과 저주, 형벌은 이미 다 사라져버렸구나. 나는 죄로부터 자유해야 돼. 바로 이 자유의 죄로부터 구원과 죄로부터 자유, 죄로부터 해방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거죠. 바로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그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함이죠. 무슨 발자취입니까? 생명의 발자취예요. 삶의 풍성한 열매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 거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 거죠. 하나님의 일이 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고, 안 죽으면 하나를 동그랗게 남아있고 끝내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이 세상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예수의 생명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왜 그런 겁니까? 한 분의 죽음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일으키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데 그것은 내 자신을 희생하는 삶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편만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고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어지는 때때로 부당한 대우라든지 억울함이라든지 사람들의 비방이라든지 사람들의 비난이라든지 사람들의 비웃음이라든지 그런 것은 이렇게 참고 그 대항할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 위해서 나를 부른 게 아니니까. 주님의 발자취를 묵묵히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거기서 생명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고 내 자신 속에 일어나는 구원의 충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고 또 내가 죽음과 희생을 통해서 주변이 밝게 기쁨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나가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고 이 고난 주간에 정말 좀 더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고난 주간을 맞이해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들, 또 그리스도께서 고난에 대한 자세와 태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따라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를 둘러싸고 당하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우리가 때때로 불평, 불만, 원망 또는 극한 보복과 증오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주님, 이것이 진리가 아님을 너무나 잘 알기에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같은 발자취를 따르게 해주시고 욕을 받으시되 욕하지 아니하시고 위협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있는 것들을 믿으면서 심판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장중에 의뢰한 것들을 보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 자세와 태도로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을 극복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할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그리스도와 같은 영원한 생명 또 삶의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